오늘은 다이어트 통밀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칼로리는 낮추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채워서 완벽한 다이어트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부드러운 살치살과 버섯으로 단백질을 채우고요. 파스타 양은 줄이고 다른 야채들로 식이섬유를 채워서 건강한 한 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버섯은 채를 썰어주세요. 저는 오늘 이슬송이 버섯 준비했는데요. 표고나 느타리 버섯도 괜찮아요. 마늘은 얇게 편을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마늘종은 5cm 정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청양고추는 얇게 쫑쫑 썰어주세요. 소고기는 부드러운 부위로 준비하셔서 얇게 썰어주세요. 저는 오늘 살치살 준비해봤어요. 안심이나 샤브샤브용 소고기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통밀 파스타를 먼저 삶아볼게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통밀 파스타를 12분간 삶아볼게요. 통밀 파스타는 통곡물이기 때문에 일반 파스타보다 좀 더 오래 삶아주셔야 해요. 12분 후에 찬물로 헹구지 마시고 면수에 담가서 뜸을 좀 들여주세요. 통밀 파스타는 일반 파스타보다 단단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꼭 필요해요. 그래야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될 수 있어요. 발열점이 높은 아보카도 오일을 두른 다음 중약불에 마늘을 먼저 노릇노릇 볶다가 채 썬 버섯도 함께 넣어서 감칠맛을 더해주세요. 이제 살치살을 넣어서 익혀줄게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나머지 재료도 모두 넣고 볶아주세요. 야채에 간이 배도록 소금, 후추 뿌려주시고요. 이제 통밀 파스타도 넣어볼게요. 어느 정도 볶다가 재료가 잘 어우러지도록 면수를 넣어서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면수를 넣어야 빡빡하지 않으면서 재료의 맛이 잘 섞일 수 있어요. 바질가루와 소금, 후추로 마지막 간을 완성해줍니다.
면수가 줄어들면 이제 덜어볼게요. 면은 적게 고기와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간 다이어트 파스타입니다. 목체질인 저희 남편이 먹어볼게요. 통밀은 가공한 밀에 비해서 섬유질이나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하고 체중 감량이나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돼요. 또 씹을수록 통밀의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버섯과 소고기의 감칠맛과 마늘종의 아삭아삭한 맛, 토마토의 새콤한 맛이 아보카도유에 볶아져서 잘 어우러집니다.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높은 오일이라서 파스타를 만드실 때 볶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산화되지 않고 안전해요. 마늘과 마늘종에는 알리신이란 성분이 풍부한데요. 알리신은 비타민 B1과 반응해서 피로 해소, 자양강장 효과를 낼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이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요. 각종 균을 살균하는 천연 항생제 역할도 하기 때문에 체질에 맞게 드시면 염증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냉증이나 동맥경화, 혈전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오늘 들어간 재료들은 모두 목체질과 수체질에게 유익해요. 체질에 잘 맞는 재료들로 음식을 해서 드시면 소화불량이나 변비, 부종이나 피곤함 등이 사라집니다. 다이어트도 체질에 맞게 건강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몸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몸이 더 피곤하고 소화도 안 되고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먹고 있는 음식이 체질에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목체질과 수체질이시라면 파스타도 오늘처럼 건강하게 만들어 드세요. 배부르게 한 끼를 먹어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은 달라질 수 있어요. 체질에 맞게 먹으면 파스타도 보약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약끼의 건강정보 챙겨보세요. 다이어트도 체질에 맞게 하셔야 건강해져요.